이제 끝났어요. 가세요. 멀어져 가는 조심해 가세요. 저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난 아직도 이 순간을 이별이라 하지 않겠네. 달콤했었지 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 흩어진 두 마음을 우린 어떻게 잊을까. 다시 올 거야. 나는 외로움을 견딜 순 없어. 나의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그러나 그 시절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달콤했었지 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 엎쳐진 두 마음을 우린 어떻게 잊을까. 다시 올 거야. 너는 외로움을 견딜 순 없어. 나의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그러나 그 시절에 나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이렇게 또 하고요. 오늘은 원래 들레시하고 저하고 마지막 공연에는 원래 듀엣을 하는데 오늘 저희 단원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걸들이 되게 약해요. 전부 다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까꿍이는 아예 쓰러져갖고 지금 <laughs> 병원에서 못 나왔네요. 우리 남자들이 그래도 좀 강한 것 같아요. 예, 이거는 강해서가 아니라 정신력이에요. 정신력. 열심히 하는 이유는 저희가 나이 먹어갖고 잘하는 열심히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내일 모레가 봉급날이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해야 돼. 하나 더 할게요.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저희 32대 그대는 왜 모르시나요?
그랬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는 왜 날 모르시 그리움에 지친 내 마음 그리운 당신 손목 잡고서 걷고 싶은데 그대는 왜 날 모르시나 두 팔 벌려 안고 싶은 마음 이슬에 젖은 마음 알고 눈물 짓는데 왜 나를 모르시나, 왜 내 맘 모르시나. 이 땅은 하늘아 내 마음 전하는 답답한 바람아 내 마음 전하는 그대는 왜 날 모르시나. 가슴 열고 기다리는 마음 창가에 꽃 그림자 알고서 기다리는 사람. 왜 나를 모르시나, 왜 내 맘 모르시나. 이 땅은 하늘아 내 마음 전하는 답답한 바람아 내 마음 전하는 그대는 왜 날 모르시나. 가슴 열고 기다리는 마음 창가에 꽃 그림자 알고서 기다리는 사람. 노래 참 좋은 노래네요.
내려 당신 어둠 위에 가만히 너의 나의 꿈 들려줄래. 너의 나를 나의 그거 받으니 우리 세상 둘이서 만들자. 아침에 꽃이 피고 밤에 눈이 온다. 들판에 산 위에 뜨자 언덕 위에 내가 좋아 석양이 지면 내가 좋아 언덕에 올라 마지막 소리를 맞춰 노래를 부르자. 작은 손 마주잡고 지금에 바라보자. 오늘 많이 벌었어? 오늘 많이 했어? 삐끼가 쉽지 않아. 나도 원래 삐끼 담당이야. 조용한 호숫가에 아무도 없는 곳에 우리의 나의 둘이서 신다. 흰 눈이 온 세상 깨끗이 덮으면 작은 불 피워놓고 사랑을 하리라. 내가 좋아 별들이 불 밝히면 내가 제일 좋아 창가에 마주 앉아 따뜻히 서로의 빈 곳을 채우리. 내 눈에 반짝이는 별빛이 되리라. 외로움이 없단다 우리들의 꿈속 서러움도 없어라. 너와 나의 눈빛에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 너와 나의 꿈의 대화를. 외로움이 없단다 우리들의 꿈속에 서러움도 없어라. 너와 나의 눈빛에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지. 너와 나, 너와 나, 너와 나만의 꿈의 대화를. 어제 생일이었죠. 어제 그제 3일간요. 어우, 생일을 맞으신 분이 꽤 많아요. 우리 단장님도 어제 그저께 생일이었거든요. 아, 10월 7일 음력으로. 양력으로 11월 마음으로 생일을 맞은 노래로 단원들이 이렇게 생일을 하면은 이 멋진 무대에서 했는데 법인님이 쓰러져가지고 좀 아쉽게 그냥 식당에서 했어요.
14일?
보고도 좀 외면할 수밖에 없었던 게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너무 미안해서 그래서 겨울아이란 노래를 한 곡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처음 불러보는데 듣기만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겨울에 태어난 자랑스러운 당신, 눈처럼 맑은 나만의 당신. 하지만 또
여름과 가을 겨울 언제나 맑고 깨끗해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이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합니다. 하지만 곧 여름과 가을 겨울 언제나 맑고 깨끗해. 우리 단장님 맑고 깨끗해. 겨울에 태어난 단장님 축하드립니다. 아름다운 당신. 이렇게 하면 한번 밀어줄지도 몰라. 밀어줄지도 몰라. 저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송건아 축하한다. 여기 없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한 번 더 같이 불까요? Happy birthday. Oh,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단장님도 어제 그저께 생일이었고, 그리고 겨울 이때 생일을 막 또 내일 저희 우리 재수 씨도 또 생일 때문에 또 내려온대요. 아, 머리 아프네요. 생일이 너무 많으니까, 그죠? 저는 이제 10년 전에만 해도 나이트클럽 친구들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내 생일이라고 그래. 그럼 술 공짜로 먹잖아. 그러니까 <laughs> 이제 안 믿어. <laughs> 자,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10만 원씩이나 큰 돈 쓰셨는데 마지막 뭐 신청할 게 있으면 하나 더 하셔도 돼요. 너무 고맙고 정말 여기 한 100명 있어도 10만 원 벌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생각하지 말고 나오는 대로 좋아하시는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은 마지막 곡으로 하고 저희 물러갈게요. 숨어오는 바람소리. 아, 이 노래가 옛날에요. 주부가 열창의 1위였어요. 1위. 애창곡. 옛날 주부가 열창. 자, 숨어오는 바람소리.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식사하실 때도요. 우리하고 같이 가요. 여기 프린스에서 먹어요. 그거 싸더라고요. 버섯전골에 소주 한 잔 괜찮더라고요. 가겠습니다. 자, 숨어오는 바람소리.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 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흰 장단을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소리 들리선 갈대밭들은 다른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어리석던 갈대밭 위에 다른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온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늦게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주무실 거죠? 내일도 안 가실 거죠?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약주 드신 분들도 좋은 시간 가지시고 오늘 영상 찍으신 분들 제일 많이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